건강한 노년을 위해 단백질 섭취 정말 중요하죠. 그런데 뭘 얼마나 먹어야 할지 솔직히 좀 헷갈리잖아요. 걱정 마세요. 딱 오십 초 만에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. 우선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은요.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. 예를 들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시라면 하루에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드셔야 합니다. 자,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? 첫 번째, 고기, 소고기, 돼지고기, 닭고기 다 좋아요. 삶거나 구워서 백 그램 정도 드시면 단백질 이십에서 삼십 그램 섭취. 두 번째, 생선, 등푸른 생선, 흰살 생선 다 좋습니다. 역시 백 그램 드시면 단백질 이십오 그램 정도 섭취. 세 번째, 달걀. 완전 식품이죠. 하루 한 개 드시면 단백질 육 그램 섭취. 마지막, 콩, 두부, 된장, 콩나물 등 다양하게 드세요. 백 그램당 단백질 팔에서 십 그램 정도 섭취. 맛있는 단백질 음식 챙겨 드시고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물어보세요.